자, 이제 정적분. 치환적분과 부분적분 할 거야. 어. 아, 대표문제 일 번. 네, 일 번. Integral x제곱 사 엑스 플러스 일 dx. 이거 적분 어떻게 했었지? 이렇게 나눠서 했었지, 구분해서.
네.
그지?
네.
어, 거기에다가 적분한 다음에 숫자 집어, 집어넣으면 돼. 오케이? 어, 됐어.
아,
자, 이 번도 마찬가지겠지?
네.
어, 넘어가자. <clears throat> 대표문제 이 번. 아, 뭐 장난쳐? 네. 대표문제 삼 번. 지수, 그러니까 맨 처음에 분수, 그 다음에 지수, 그 다음에 삼각함수. 네. 그러니까 그 다음에 대표, 예. 대표문제 삼 번까지는 그냥 말 그대로 부정적분을 한 다음에 정적분으로 처리만 하면 되는 거네요. 네. 이것은 그냥 했다고 칩시다. 대표문제 사 번으로 갑시다. Integral 영부터 이 파이까지 코사인 세제곱 x dx. 오케이. 아까 탄젠트 세제곱 했었는데 코사인 세제곱 나오셨네요. 코사인 세제곱 어떻게 하냐? 아까 탄젠트 세제곱 어떻게 했었지?
제곱이랑 역수랑
그쵸? 이것도 똑같이 제곱이랑 일 차로 나눕니다. 그래서 어, 코사인 제곱 x, 코사인 x 이렇게 하는 거야.
네.
그 다음에 서로 이제 속미분 관계가 좀 되게 하기 위해서 여기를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로 바꿔줍니다.
제곱
그 다음에 분배를 해요. 그럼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코사인 x 이렇게 해서 각각 적분 가능 형태가 되는 것이에요. 알겠어요?
네.
각각 적분 가능 형태가 된다. 그러면은 얘는 뭘로 적분돼요?
마이너스 사인 x.
예. 아니 그냥 사인 x.
사인 x.
네.
아,
코사인은 적분해서 더 쉬워요.
네.
그다음 얘는 뭘 적분한 거야? 하면은 삼분의 일 사인 세제곱 x. 그걸 적분하면 정확히 이 형태가 되죠. 그죠?
네.
네. 그래서 여기에다가 영하고 이분의 파이 집어넣어서 결과 대답하시면 됩니다.
음.
네. 영 집어넣으면 다 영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분의 파이 집어넣고 하면 되겠네. 그러면 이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일 빼기 삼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 그죠?
네.
네, 뭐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I 맞았다. 자, 그러면 이제 치환해서 합시다. 치환해서. 자, 여기만 좀 따다가 합시다. 여기만 좀 따다가. 얘는 치환이 아니니까. 네. 뭘 치환해야겠어요? 그쵸, 사인을 치환해야죠. 사인을. 사인을 치환해야 된다. 사인을. 네. 근데 그냥 한 번에 좀 해볼까? 얘를 그래요? 그냥 integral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clears throat> 한 번에 해봅시다. 이번에는 이런 방법도 한번 보자. 코사인 x하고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이렇게. 이럴 필요가 있나? 아니다, 이러니까 너무 어렵다. 하지 말자. 그냥 사인 제곱 x 코사인 x를 할게요. 자, 사인 x를 t로 치환하고 그러면 이제 코사인 x dx dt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코사인 x dx가 아니 사인 제곱 x가 t 제곱 되는 거, 그죠? 코사인 x dx가 dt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러면은 어 삼분의 t 세제곱, 그죠?
네.
어. 그러면 영 나오면 영이니까 이분의 파이만 집어넣으면 되고, 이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팔, 삼, 팔, 이십사, 이십사분의 파이 세제곱. 와우. 네. <laughs> 말도 안 되는 결과인 것만 눈치채면 좋을 것 같은데. 얘 정적분하면 삼분의 일 나와야 돼요. 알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 얘, 이 동그라미 부분은 삼분의 일 나와야 돼. 이십사분의 파이 세제곱이 아니고. 그지? 아. 그럼 도대체 뭐가 잘못됐냐? 라고 한다면 이걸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지. x에 대해서, x에 대해서 정적분할 때 이 앞에 아래 끝 윗끝은 x값이에요. 알겠어요?
네.
근데 이제 t에 대한 적분, 정적분 바뀌었죠?
네.
여기다 여전히 x값이 쓰고 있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짓이에요. 알겠어요? <coughs> 네. x가 영일 때 t가 얼마인지 봐야 돼요. x가 영일 때 t 얼마예요?
영이요.
아, 그럼 얘는 그대로 t로 바꿔도 되겠네요. 오케이?
네.
그럼 x가 이분의 파이일 때 t는 얼마예요?
일.
어?
일.
어, 그 일이죠. 그죠? 아, 그러니까 여기는 이분의 파이라고 쓰면 안 되는 거야.
네. 어, 그래서 삼분의
예. 그러니까 아씨, t는 영부터 t는 일까지로 바꿔줘야 된다고.
이게 정적분과 부정적분의 가장 큰 차이예요. 치환을 안 했으면 괜찮아. 계속 x로 한 거니까. 근데 치환을 했으면 변수가 바뀌었기 때문에 값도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영, 일이 돼서 삼분의 일이 되는 거지. 알겠죠? 치환적분, 정적분에서 구간 바뀌는 거 그거 잘 살피셔야 됩니다. 됐어요. 그럼 이제 부, 부분적분법은 어떻게 되냐? 대표 문제 오 번. Integral, 어우 귀찮아. 자, 영부터 일까지 이에 아이고 x 곱하기 이에 마이너스 x dx 하는 거잖아요. 그죠? 어. 자, 이거 적분하면은 그 적, 끝, 적, 적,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적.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
이 마이너스 x 제곱.
그 다음에 뿔마. 오케이?
네.
네. 중간에 치환을 하는 게 있나? 없죠?
네.
x만 풀었죠? 아, 그럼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laughs> 부분적분은 정적분과 분, 부정적분이 크게 다를 바가 없어요. 치환적분이 달라요. 그래서 그것까지 포인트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와우! 끝!